쯔위야, 같이 놀러 가지 않을래?
올박샷.
트와이스! 좋대요. 좋대?
아, 너무 좋은데 나는 거의 나한테는 뗀나라서.
언니 뗀나가 더 좋아요?
아니, 뗀나랑 이거랑 그거.
아, 좋대. 눈물 난대. 그럴 줄 알았어. 그럴 줄 알았어. 다 보면서 눈물 흘리고 있는다 지금.
핑크 핑크. 그리고 오늘도 제가 평소에 잘 하지 않은 이런 머리 스타일을 한번 선생님께 따봤습니다. 원스 어때요? 원스가 있어서 좋다.
원스가 완전 업데이트 됐나봐.
원스가 완전
이상해.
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?
이상해.
잘했어?
응, 잘했어. 띵! <laughs> 제 머리 어때요?
머리. 멤버들 갈게요.
갈게요!
머리 아파요? 머리 아픈가?
저 이제 스탠바이 하러 갑니다. 오늘 원스가 많이 와서 기분이 좋아요. 다녀오겠습니다.
이거 뭐야?
동백꽃 필 무렵.
시작. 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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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.
아 진짜 웃겨. 진짜 왜 이렇게 귀엽냐?
귀여워. 아 진짜 귀엽다.
아, 잘했지? 잘했어요. 아 진짜 이거는 진짜.
네, 아, 마마무 대단합니다. 네. 자, 역시 믿고 듣는 마마무의 음악을 좋아하는 우리 팬분들 중에서 오늘 이곳에 우리 마마무의 팬분들이죠. 모모에게 직접 저희가 팬 레터를 받아왔습니다. 자, 한번 읽어주시죠.
와우.
안녕하세요. 이번에 무무가 된 지 한 달이 되어가는 고1 도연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무무가 된 후에 공연장에 온 건 처음이라서
윙크해주세요.
어때? 너 윙크 잘 못하는구나. 어, 사진 느끼야.
아, 대충 찍었다. 뭘 대충 찍어? 얼굴 여기 있는데.
나 지금 완전 빵 먹고 싶어. 나 지금 너무. 나는 그냥 밥 먹고. 지금 밀가루가 너무 땡겨.
밀가루.
밥.
뭐? 빛난다. 빛나. 안 빛나네? 필터가 너무 센가 봐.
우리 정연 씨 그리고 다현 씨 자켓에서 그대로 튀어나온 것 같아요. 튀어나온 모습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죄송합니다.
해줘 이거.
알에서 태어난 약간 그런 새 같은.
이제 안무도 공개하게 되는데 팬분들이 많이 원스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안 좋아하면 어떡해요?
그러니까요.
네, 3분 전입니다.
못 살아.
네? 여러분 살려주세요, 미나 언니.
좋아해 주셔야 합니다. <laughs> 의무.
안 줄게.
의무적으로.
안 줄게.
그거 내 거야. 어디 갔어?
I feel so special.